네, 이번 영상은 마지막 단원인 순열조합 단원입니다. 음, 순열조합 단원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 방정식, 함수, 부등식 뭐 이런 개념, 뭐 원의 방정식 어려운 것들 많죠. 그런 거 하나도 몰라도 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냥 다른 교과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걸쳐서 다 확률과 통계를 가르쳐 봤는데 어, 공부를 정말 안 해서 수학을 포기했던 친구들도 어, 선생님을 믿고 확률과 통계를 열심히 공부한 결과 굉장히 좋은 성취도를 겪, 어, 이룬 친구들이 많았어요. 자, 확률과 통계는 어, 수학입니다. 수학이지만 어, 앞에서 배운 그런 개념들을 몰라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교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감이 좀 부족한 친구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일 학년 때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 학년, 삼 학년 수능시험 과목까지도 이제 확률과 통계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기에서는 조금 자신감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공부를 할 때 수학은 기초, 기본, 기본 개념이 제일 중요하죠. 그 순열조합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되는 것은 바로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입니다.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은 굉장히 쉬워요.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만 하고 있다면 이걸 가지고 모든 공식을 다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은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합의 법칙, 곱의 법칙만 할 거예요. 아, 여러분 그리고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테지만 이거 온라인 클래스 강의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온라인 클래스니까 다 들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어, 꼭 들으세요. 이제 조회수 좀 많이 나오겠죠? 자, <coughs> 철수가 산을 가고 싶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선택지 세 개니까 세 가지죠. 자, 그런데 산을 가려고 했더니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다를 가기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자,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 선택지는 네 가지입니다. 자, 지금 철수가 산을 고르거나 해수욕장을 고르거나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내가 산을 고르는 행위. 자, 이거를 산을 고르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 산을 고르는 것을 A라고 한다면 A 사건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자, 해수욕장을 고르는 것, 내가 해수욕장을 고르는 행위, 이것을 어떤 사건이라고 합니다. 해수욕장을 고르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물어본다면 이 중에서 어떤 걸 고를 수 있어? 고를 수 있는 방법 몇 개야? 내가 바닷가를 가는 방법은 총 몇 가지가 있어? 네 가지가 있죠? 네 가지. 자, 그래서 해수욕장을 고르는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산을 갈지 해수욕장을 갈지 아직도 못 정했나 봐요. 자, 그래서 철수가 산이나 해수욕장 중 한 군데만 고른다면 몇 가지 방법으로 고를 수 있을까요? 그쵸? 일곱 개의 선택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니까 총 일곱 가지 방법이 있겠죠? 자, 지금 이것은 뭐냐면 산을 고르는 사건이 일어나거나 또는 해수욕장을 고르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진 않습니다. 여기에서만 하나를 고르거나 아니면 이걸 고르지 않고 여기에서만 하나를 고르는 상황입니다. 자, 그럴 때 어, A 또는 B, 산 또는 해수욕장을 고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한다면 각각의 경우의 수를 총 다 나열해 놓고 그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니까 더하기 칠, 더하기 해주면 되겠죠. 칠. 자, 이번에는 철수가 배가 고파서 김밥 천국에 갔습니다. 자, 김밥, 근데 돈이 하나도 없어요. 돈이 조금밖에 없어요. 하나도 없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많이 못 먹고 딱 하나의 메뉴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김밥 중에 하나를 고르는 사건이 일어나는 방법의 수는 네 가지. 아, 김밥을 먹으려고 했더니 튀김이 너무 먹고 싶어요. 그러면 김밥 안 먹어야지, 튀김만 먹어야지. 자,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아니야, 나는 다 튀김 김밥 안 먹고 라면만 먹어야지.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아직도 못 정했습니다. 선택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김밥, 튀김, 라면 중에서 한 개만 먹는데요. 그러면 김밥을 고르는 사건, 튀김을 고르는 사건, 라면을 먹는 사건 중에서 하나만 골라야 합니다. 총 몇 개예요? 네, 아홉 개의 메뉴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니까 아홉 가지입니다. 자, 이것은 김밥이거나 또는 튀김이거나 또는 라면이거나 셋 중에서 한 군데만 고르는 거죠. 자, 제주도에 갑니다. 오름을 가고 싶어요. 몇 가지? 다섯 가지. 제주도에 갑니다. 휴양림을 가고 싶어요. 네 가지. 아, 그런데 어딜 갈지 또 못, 못 정했어요. 이 선택장애 이 자식이. 그러면 총 고를 수 있는 방법은 한 군데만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총 아홉 개의 장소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죠. 아홉 가지죠. 자, 오름을 고르거나 또는 휴양림을 고르거나, 오름 또는 휴양림을 고르는 사건은 오름 다섯 개, 휴양림 네 개에서 총 아홉 가지입니다. 자, 이처럼 일반적으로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중요합니다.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N개, 김밥 네 가지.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N가지, 튀김 세 가지. 그러면 김밥을 먹거나 아니면 튀김을 먹는 방법의 수는 네 가지 더하기 세 가지, 일곱 가지 이렇게 더해서 구하는 것을 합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생각을 해봅시다. 선생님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의 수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때 사건 A는 짝수를 고르는 사건이라고 해봅시다. 이때 사건 B는 오의 약수를 고르는 사건이라고 해봅시다. 자, 짝수를 고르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은 짝수인 이, 사, 육 중에서 고르니까 세 가지죠. 자, 오의 약수를 고르는 사건이 일어나는 방법의 수는 오의 약수가 일과 오 두 개니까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짝수를 고르거나 또는 오의 약수를 고르는 방법은 A 사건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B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니까 총 다섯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선생님이 A 사건을, A 사건을 짝수라고 그대로 유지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 사, 육 중에 하나니까 세 가지죠. 아이고, 세 가, 아이씨, 세 가지죠. <laughs> 자, 그런데 B 사건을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육의 약수라고 해볼게요. 자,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니까 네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짝수를 고르거나 아니면 또는 육의 약수를 고르는 방법의 수는 세 가지에 네 가지니까 일곱 가지다. 자, 이게 맞을까요? 네, 이때는 틀립니다. 아까 전에 위에서는 이, 사, 육, 일, 오 중에서 하나를 고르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였죠. 그런데 이, 이 경우는 이, 사, 육, 일, 이, 삼, 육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데 이가 중복되죠. 즉 얘는 이, 사, 육, 일, 삼, 육 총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니까 이때는 여섯 가지가 답입니다. 즉 뭐냐? 두 사건 A, B가 완전히 어, 집합으로 봤을 때는 서로 소여야 합니다. 동일한 원소를 하나라도 가지고 있다면 이때는 모든 경우를 쭈루루룩 나열했을 때 겹치기 때문에 개수가 줄어들겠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에 합의 법칙으로서 온전히 더하기를 할 수 있다. 자, 철수가 휴가를 좀 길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는 산에 가고 화요일에는 해수욕장에 갈 수 있게 됐어요. 그럼 이제 선택장애가 조금 줄어든 거죠. 아, 근데 이 자식이 이번에는 산 중에 어디를 갈지 해수욕장에 어디를 갈지 고민이 된대요. 그럼 몇 가지가 있을까요? 고를 수 있는 방법. 자, 산 중에서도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And 이번에는 산도 고르고, 아이고 뭐야. 자, 그리고 그리고 해수욕장 중에서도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 그럼 방법은 설악산을 골랐을 때 넷 중에 하나 네 가지, 지리산을 골랐을 때도 넷 중에 하나 네 가지, 한라산을 골랐을 때도 넷 중에 하나 네 가지, 총 몇 가지죠? 그렇죠. 열두 가지가 됩니다.
자, 이번엔 철수가 돈이 좀 많이 생겨서 용돈을 받았어. 그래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김밥 중에서도 튀김 중에서도 라면 중에서도 다 한 가지씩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김밥만 고르고 나머지를 안 고르는 게 아니죠. 여기서도 고르고 여기서도 고르고 여기서도 골랐을 때 철수가 주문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일까요? 네. 이것도 하고 and 곱하기, 이것도 하고 and 곱하기, 라면도 먹는 거니까 총 스물네 가지 방법이 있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를 가는데 다섯 가지, 네 가지 선택지 중에서 여기서도 갈 거고 여기서도 갈 거예요. 그러면 각각 하나씩 고를 거니까 이십 가지가 되겠죠. 자, 철수가 색깔 하나를 고릅니다. 세 가지. 자, 상자 중에 하나를 고릅니다. 두 가지. 자, 왜 이렇게 했을까요? 네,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려고 고민을 하는 겁니다. 자, 상자 두 가지 중에 하나의 모양을 고르고 and, and 곱하기겠죠? 색깔 중에 하나를 골라서 예쁘게 상자를 꾸밀 거예요. 즉, 상자 모양 중에 한 가지를 정해서 그리고 색깔도 칠한다. 모양을 정하는 사건과 색깔을 정하는 사건이 모두 다 일어나고 있죠. 김밥만 먹는 게 아니라 김밥과 튀김 모두 먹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경우의 수는 총 여섯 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일일이 다 나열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하트 모양의 빨강색이냐, 하트 모양의 파랑색이냐, 하트 모양의 노랑색이냐, 별 모양의 빨강이냐, 별 모양의 파랑이냐, 별 모양의 노랑이냐, 이렇게 순서상으로 나열해 본다면 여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답을 여섯 가지라고 할 겁니까? 아니죠. 우리는 직접 다 구해보지 않아도 어떻게만 하면 알 수 있어요? 네. 모양 중에서 고르는 방법의 수랑 색깔 중에서 고르는 방법의 수가 각각 두 가지, 세 가지일 때 얘네들을 곱하기 해주면 구할 수 있죠. 왜냐하면 하트를 골랐을 때도 세 가지고 별을 골랐을 때도 세 가지. 이게 바로 이 곱하기 삼이잖아요. 그쵸? 자, 이러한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음, 순서가 조금, 어이구, 슬라이드를 끝내버렸네. 자, 이러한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곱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곱의 법칙. 자, 일반적으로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자, 상자를 고르는 사건, 색깔을 고르는 사건. 상자를 고르는 사건이 두 가지, 그리고 그 각각에 대해서 어, 색깔을 고르는 사건이 세 가지일 때 상자도 고르고 잇따라서 색깔도 고른다. 라면도 고르고 잇따라서 김밥도 고른다. 잇따라서 일어난다. 모든 사건이 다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경우의 수는 각각의 경우를 곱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슬라이드 순서가 갑자기 조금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우리 교과서 문제인데요. 비교하기 이백오십일 쪽에 비교하기입니다. 자, 철수가 입구에서 출구로 갑니다. 자, 입구에서 출구로 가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먼저 입구에서 쉼터로 가야겠죠. 고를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자, 쉼터로 갔으면 그리고 쉼터에서 아이고 출구로도 가야겠죠. 그런데 출구로 가는 방법도 길이 세 갈래니까 세 가지. 자, 그러면 입구에서 출발해서 쉼터까지 가는 사건. 자, 이렇게 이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쉼터에서 출구까지 이렇게 이동도 해야 됩니다. 각각의 사건이 모두 일어나 줘야 되죠. 그러니까 얘는 곱하기 해서 경우의 수는 총 아홉 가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출구로 간다고 하면 자, 두 가지, 네 가지니까 총 여덟 가지가 되겠죠. 자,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입구에서 출구까지 가는 방법이 몇 가지냐? 자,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입구에서 A를 거쳐서 위로 출구로 가거나 또는 아니면 입구에서 B를 거쳐 아래로 출구로 가거나. 자, 위로 가는 방법의 수는 아까 구했어요. 삼 곱하기 삼, 아홉 가지. 아래로 가는 방법의 수는 이 곱하기 사, 여덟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각각의 경우의 수는 더하기일까요? 곱하기일까요? 자, 내가 가는 길이 위로 아홉 가지가 있거나 아래로 여덟 가지가 있는데 나는 총 열일곱 개의 선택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 가는 선택지 중에 고르거나 아니면 또는 아래로 가는 선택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니까 이때는 합의 법칙 더하기를 해주셔야 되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열일곱 가지입니다. 자, 요거는 넘어가고 자, 그래서 이런 것을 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교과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문제 삼 번. 자, 일 번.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숫자가 모두 홀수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십의 자리 숫자를 선택하는 사건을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A를 고를 수 있는 방법은 홀수인 자연수가 십의 자리의 숫자로 들어가야 되니까 일, 삼, 오, 칠, 구 중에 하나, 다섯 가지. 자, 그 다음에 일의 자리에다가 선택하는 사건을 B 사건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B도 마찬가지로 홀수인 자연수를 적을 수 있으니까 다섯 가지 있겠죠? 그러면 십의 자리도 선택해야 되고 그리고 일의 자리도 선택해야 되고 두 가지 사건이 모두 일어나야지 숫자가 완성되니까 곱의 법칙.
자, 이 번. 자, 이번에는 두 자릿수를 구하는데 십의 자리의 숫자는 삼의 배수 중에 골라야 된대요. 자, 그래서 삼, 육, 구 세 가지. 자, 일의 자리 숫자는 소수 중에서 골라야 된대요. 자, 그러면 이, 삼, 오, 칠 네 가지. 자, 십의 자리, 일의 자리 모두 하나씩 골라줘야지 어느 하나 빵꾸 나면 안 되죠? 사건 A, B가 모두 일어나야 하므로 삼 곱하기 사, 십이, 열두 개의 자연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다 순서성으로 나열할 수 있죠? 어떻게? 삼, 육, 구 중에 하나를 고르고 이, 사, 이, 삼, 오, 칠 중에 하나를 골라. 뭐 이런 식으로 골라주면 삼십이겠죠. 그래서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육십이, 육십삼, 육십오, 육십칠, 구십이, 구십삼, 구십오, 구십칠 이런 식으로 열두 가지. 근데 우리 이거 다 나열하지 않아도 네, 찾으실 수 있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제 약수의 개수입니다. 어, 약수의 개수는 음, 우리가 사실 이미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약수의 개수는 이미 어, 우리 배, 구하는 공식을 많이 알 거예요. 그 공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여기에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그것을 이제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풀어봅시다. 자, 백팔의 약수의 개수, 우리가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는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하죠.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소수인 수로 계속해서 나눠줍니다. 이, 오십사죠. 이, 이십칠, 삼, 구, 삼, 삼. 끝. 그러면 삼, 세 개, 이, 두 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입니다. 자, 백팔의 약수다라는 것은 백팔을 그 약수로 나눴을 때 자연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백팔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아이고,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제곱 삼의 세제곱을 나눴을 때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이 값이 바로 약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나누어서 떨어져야 되니까 이의 제곱으로도 나누어 떨어지고 삼의 제곱으로도 나누어 떨어지는 애들이 이 자리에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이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의 제곱의 약수 일, 이, 이의 제곱 이것들 아무거나 들어가도 됩니다. 자, 동시에 삼의 세제곱의 약수 얘네들이 들어가줘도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뭐 이의 제곱의 약수 중에 이를 골라. 그리고 삼의 세제곱의 약수 중에 뭐 삼의 제곱을 골라. 아이고, 삼의 제곱. 그러면 이거 뭐예요? 사, 삼, 아니, 이 곱하기 구, 십팔이죠, 십팔. 이 수는 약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이렇게 하면 나누어 떨어지죠. 그쵸? 네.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수들이 약수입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
이의 제곱의 약수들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사건을 A라고 하고 삼의 세제곱의 약수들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사건을 B라고 하면 A에서 하나를 고르고 그리고 B에서 하나를 골라서 만든 수들이 모두 약수다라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하는 방법은 여기 세 가지, 여기 네 개니까 총 열두 가지가 있는 거죠. 열두 가지. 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데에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자, 그럼 각각 소인수들의 거듭제곱을 보죠. 자, 이의 제곱이네. 아, 그러면 이의 약수는 일에서 일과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일, 이, 두 개. 총 세 개의 약수가 있고. 자, 삼의 세제곱은 일과 삼의 일, 이, 삼 제곱해서 총 네 개의 약수가 있다. 자, 이 녀석의 약수가 세 개고 이 녀석의 약수가 네 개니까 백팔의 약수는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골라서 열두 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세 개는 우리가 굳이 공식으로 만들자면 거듭제곱, 이의 거듭제곱 여기 이죠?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하면 됩니다. 세 가지. 자, 여기 삼이죠? 삼에다 더하기 일 하면 됩니다. 여기 네 가지. 어, 안 넘어가네. 됐다. 자, 문제 오 번. 백사십사의, 백사십사의 약수의 개수를 구해봅시다. 백, 백사십사는, 아우, 진짜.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 십이의 제곱은 네, 삼 곱하기 사죠. 그러니까 이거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네요. 자, 그러면 이의 네 제곱의 약수 중에 하나를 고르고 삼의 제곱의 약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백사십사의 약수가 되니까 이거의 약수 일, 이, 이의 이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 제곱 몇 가지예요? 다섯 가지 중에 하나. 자, 이거 약수 뭐예요? 일, 삼, 삼의 제곱 세 가지 중에 하나니까 총 열다섯 개의 약수를 가지고 있네요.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약수가. 자, 삼백육십 도 소인수 분해를 해봅시다. 삼십육 곱하기 십, 육의 제곱, 이 곱하기 오. 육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그래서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오의, 이건 일 제곱이죠. 자, 그럼 이의 세제곱의 약수는 몇 개예요? 네 가지죠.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네 가지. 삼의 제곱의 약수는 몇 개예요? 일, 삼, 삼의 제곱, 세 가지. 자, 오의 일 제곱의 약수는 몇 개예요? 일, 오, 두 가지. 그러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고르면 되니까 스물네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약수는 스물네 개.
어, 자, 우리 이번 시간에 음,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풀어보았는데요. 어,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을 정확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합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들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사건들 중에서 토탈, 그 전체 사건들 중에서 하나의 사건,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 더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곱의 법칙은, 아까 그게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은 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때 똑같은 그 사건 안에 똑같은 원소가 들어있어도 괜찮아요. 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때 A 사건도 일어나고 B 사건도 일어나고 C 사건도 일어나고 그렇게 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하면 곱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 슬라이드에 여기서부터 순열이라고 써있죠? 네. 어, 이제 다음 강의에서 이제 순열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